네, 이천이십사 EBS 파이널 모의고사 생 일 팔 회 팔 번입니다. 자, 처음에 얘는 이엔에 속하는 개체 가와 나가 있대요. 거기에 염색분체, 염색체 X, 염색체 수를 나타낸 건데 이 그림은 가 거고요. 가 거고 그리고 Y 제외하고 그린 거래요. 오케이? 그럼 이게 Y가 들어있는지 아니면 안 들어있는지 몰라요.
몰라요.
그렇죠? 그럼 얘는 결과적으로 N은 삼이거나 혹은 사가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오케이? 자, 그리고 이제 이 가라는 애에 감일중, 감수 일분의 중기, 이분의 중기, 체세포가 있대요. 근데 일분의 중기는 N이에요. N이에요, 이엔이에요, 핵상이.
일 분의 중기요?
네.
N이요.
어, 이엔이죠?
어.
이분의 중기가
일 분의 중기가 어디지?
N이고 체세포 중기가
이거
E N.
이엔입니다.
으아.
그치? 그리고 개체는 달라요. 가, 얘는 가 두 개 거, 나 거 따, 따로. 자, 근데 요게 팔이래. 이게 힌트거든?
음.
이게 만약에 근데 만약, 만약에 얘가 일분의 팔이거나 이제 이분의 십육 이런 식으로 가겠죠. 삼분의 이십사는 너무 크고. 자, 만약에 일분의 팔이면 이게 말이 될까?
안 되죠.
No.
얘는 될 수 있어요. 얘는 X 하나일 수 있는데 문제는 A랑 B가 더해서 팔이 될 수가 없어요.
예.
왜냐면 염색체가 최소 세 개, 네 개란 말이야. 일단 세 개면 일단 홀수라서 안 되고 네 개여야 된단 말이야. 이러면. 그럼 염색분체가 얘는 네 개여야 되는데
어?
절대 안 되죠.
얘가 N인데 얘는 이엔이 되는데 일단. 그럼 일단 기본 팔인데.
안 되죠, 안 되죠.
그래서 얘는 말이 안 됩니다.
예.
그래서 얘는 이분의 십육으로 봐야 됩니다.
아하.
얘는 일단 이고 X 두 개고.
이렇게 세면 되겠다.
그럼 이 친구는 어떤 암컷의 이엔이 되겠고 X 두 개니까.
예.
그쵸?
예.
그리고 그렇죠. 나머지는 일, 이는 이제 X가 한 개거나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A 더하기 B가 십육이어야 되는데 그렇게 되려면 팔, 팔이어야겠네.
헉.
아니야? 일단 N은 사라는 건 확정. 왜? 삼이 오는 순간 뭔가 십육을 만들 수가 없어.
그렇죠.
그럼 얘는 N은 사고 그럼 여기에 Y가 숨어 있었다는 거고 그럼 가는 남자 세포다.
예. 헉.
That's right.
그쵸?
예.
그리고 이제 해야 될 게 그럼 염색체가 얘는 이 팔, 팔로 가야겠는데? 십육을 만들려면
그럼 일이 N?
그치? 얘가 이엔이고 얘가 N이 된다.
그렇죠.
그쵸? 그럼 이 친구도 이엔은 팔일 거고, 한, 이거는 이제 얘가 여자의 이엔이 됐으니까 얘는 남자의 이엔이 될 거고 X염색체는 한 개일 거예요. 그쵸? 예.
예.
그러면 지금 이엔 두 개 나왔으니까 얘는 자동으로 n이고 얘가 가의 감수 이분열 중기가 되겠네요.
그렇죠.
그럼 가는 남자니까 아, 일, 이가 같은 가고 얘는 나 거가 되겠습니다. 그죠?
예.
예. 그러면 얼핏 된 것 같은데. 자, 일은 가의 감수 일 분열 중기다. 일은 가의 감수 일 분열 중기가 이 분열 중기죠. n이려면. 나는 암컷이다.
마,
예.
맞나?
이와 삼의 염색 분체수는 같다.
분체수는 같아요.
자, 왜죠?
맛,
왜냐면 얘네 그림이 거의 비슷하거든요. 왜냐면 얘도 이엔이고 얘도 이엔이니까 아직 두 개 복제된 상태고 둘 다. 그러니까 염색 분체수가 둘 다 같습니다.
나다.
둘 다 몇 개씩일까요?
열여덟 명.
열여섯 개씩입니다.
예.
이엔은 팔이니까 답은 니은 디귿입니다.
음, 나다.